안녕하세요. 라미의 동화구연 라미입니다. 아직 한낮의 태양은 뜨겁지만 완연한 가을 날씨를 느끼는 계절이 됐어요. 선선한 가을 공기에 이제 길을 거닐면 노랗고 빨갛게 물든 단풍을 볼 수 있고 황금빛으로 물든 들판도 볼 수 있지요. 오늘 만나볼 책에 등장하는 가을을 파는 마법사는 어떤 모습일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골 할머니 집에 놀러 오면 정말 심심해요. 친구도 없고 놀이터도 없거든요. 할머니, 졸려요. 보람이는 낮잠을 자려고 했지만 그때 밖에서 우렁찬 소리가 들려왔어요. 가을 사세요! 가을 싸게 팔아요! 가을 파는 아저씨다! 아저씨, 가을 주세요! 아이들이 빨간 모자 아저씨 뒤를 쫓아가며 소리쳤어요. 보람이도 아이들 뒤를 쫓아갔어요. 빨간 모자 아저씨가 옷자락을 펄럭이며 외쳤어요. 가을 사세요! 가을 싸게 팔아요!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민호네 집의 감이 빨갛게 익고 수정이네 집 나무도 알록달록 물이 들었어요. 지순의 집의 해바라기 씨도 까맣게 익었고요. 고추잠자리 싸게 팔아요! 파란 하늘 싸게 팔아요! 빨간 모자 아저씨가 계속해서 크게 외쳤어요. 아저씨, 우리 할머니네도 와주세요. 아무렴, 가고 말고. 빨간 모자 아저씨가 보람이 할머니네 텃밭에 와서 외쳤어요. 가을 팔아요! 가을 싸게 팔아요! 그러자 파랗던 호박이 노랗게 익었어요. 빨갛게 물든 단풍잎도 우수수 떨어졌고요. 보람아, 단풍잎이 솜처럼 푹신하단다. 보람아, 이리 와봐. 밤이 아주 많아. 응, 좋아. 보람이는 신나서 친구들과 밤을 주었어요.
어휴! 보람이는 깜짝 놀랐어요. 밤송이 하나가 보람이 머리로 뚝 떨어졌거든요. 보람이는 번쩍 눈을 떴어요. 꿈이잖아. 그런데 이게 웬일이게요? 옆에 밤송이가 놓여있지 뭐예요. 와, 정말 빨간 모자 아저씨가 다녀갔구나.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가을 파는 아저씨 보셨어요? 가을 파는 아저씨라. 아저씨가 감도 익게 하고 단풍잎도 빨갛게 물들여줬어요. 가을을 파는 마법사가 왔었구나. 할머니도 아저씨를 아세요? 알다마다. 어딜 가면 만날 수 있어요? 우리 나가서 마법사 아저씨를 찾아볼까? 할머니와 보람이는 손을 잡고 들판으로 나갔어요. 들판은 황금빛으로 물들어 있었어요. 여기에도 마법사 아저씨가 다녀갔구나. 할머니, 마법사 아저씨는 어디 있어요? 보람이가 물었지만 할머니는 빙그레 웃기만 했어요. 빨간 모자를 쓴 마법사 아저씨는 바로 논 한가운데 서 있었거든요. 여러분은 마법사 아저씨가 누구인지 잘 알고 있지요?